새로운 정권이 들어서면서 다시 한번 부동산 투자에 대한 기대감이 차오르고 있는데요. 특히나 향후 이, 삼 년간은 서울 내 신축 아파트가 삼분의 일 토막으로 줄어들기에 상대적으로 서울 가까운 수도권 물건들도 가치가 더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차라리 그때 살걸이라는 후회를 하는 분들도 많이 생겨날 듯한데요. 부동산의 진리이자 오랜 경험에서 나온 격언인 오늘이 가장 싸다는 말이 현실화될 시점이 다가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의 줍줍 물건이 바로 위의 내용들과 부합하는 현장으로 판단되며 어쩌면 다시 오지 않을 기회가 될 수도 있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우선 서울과 가까운 광명시 아파트이고 그 안에서도 유일하게 줍줍이 진행 중인 현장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최근 오르기만 하는 공사비와 인건비를 감안했을 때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대라 여겨지는데요. 웬만한 서울 중위지역 신규 분양 현장들이 모두 북평 팔십사 타입 분양가 십오억을 상회한다는 점과 광명시 주요 현장들도 십삼억에 육박한다는 걸 봤을 때는 상대적으로 더 저렴한 금액대라고 생각되기도 합니다. 물론 입지와 브랜드, 단지 규모와 입주 시기 등이 달라 절대적인 가격 비교군으로 삼을 수는 없겠지만 여튼 근래에 보기 드문 만만한 가격이라는 점은 팩트인데요. 심지어 지금 한창 개발되고 있는 택지지구 내에 위치해 차후 나중에 분양하는 단지들보다 상대적으로 더 낮았던 분양가로 기록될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 채쯤 찜해놓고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 준공 전까지 부동산 분위기를 지켜보면서 실거주와 임대투자 그리고 전매투자 중에서 본인에게 유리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다만 이제는 마감 임박이라는 말을 대놓고 할 정도로 잔여분 물량이 손가락으로 셀 만큼만 남아있어서 서둘러 주셔야 한다는 부분도 미리 말씀드려야 할 듯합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 살펴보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서울 가까운 광명시 수도권 일 급지에서 실거주 또는 투자용 아파트를 찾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체크해봐야 한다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이고 총 오천이십구 세대가 계획된 광명 구름산지구 도시개발 사업지 중에서 에이 사 블록에서 지어지는 단지인데요. 십팔 층 열 개 동 사백사십사 세대, 입주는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 예정이며 전세대 팔십삼 타입과 구십삼 타입으로만 구성되었는데요. 최초 청약 후 계약을 다 마치지 못한 일부 타입 물량이 금회분 선착순 줍줍으로 풀리게 되었는데요. 무순위 계약이 되는 만큼 전국 이십 세 이상 누구나 청약통장과 주택수, 지역과 소득에 관계없이 먼저 와서 원하는 동호수를 선택해 가시면 됩니다. 참고로 단지가 속해 있는 이곳 구름산지구는 케이티엑스 광명역과 수도권 지하철 일 호선 및 칠 호선의 이용이 편리하고 제이경인 고속도로와 강남순환고속도로 등이 인접해 강남권까지 이십 분대로 이동할 수 있는 교통환경을 가진 지역인데요. 주변의 다양한 주거개발과 연계돼 광명의 주거 확장과 새로운 주거 중심지를 형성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큰 동네이기도 합니다.
특히 도보권에는 서면초와 안서중이 자리해 자녀들의 안심통학이 가능하며 명문고인 소하고와 하안동 학원가도 가까워 우수한 교육 여건을 갖췄는데요. 또한 구름산지구 내에서도 광명 역세권과 가장 가까워 이케아와 롯데몰, 코스트코와 이마트, 그리고 중앙대 광명병원 등 광명 역세권의 다양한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여의도 공원의 약 세 배 면적인 구름산 도시자연공원이 인접해 도심 속에서도 쾌적한 생활을 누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광명시 위치임에도 불구하고 합리적으로 책정된 분양가가 제일 끌리는 계약 이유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팔십삼 타입은 구억대, 구십삼 타입은 십일억 내외입니다. 이는 최근 분양했던 광명시의 주요 단지들보다 약 이, 삼억 정도 더 낮은 분양가라는 게 팩트이고, 인근 안양시의 신축들도 십오억에 육박한다는 걸 봤을 때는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이라 생각되는데요. 물론 층과 면적, 방향과 타입에 따라 약간씩 달라지기에 이 부분은 실제 모델하우스 방문 시 디테일하게 확인 가능합니다. 또한 계약금이 오천만 원 정액제로 진행되어 입주하는 이 년 후까지는 추가 비용이 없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래서 자녀들 내 집 마련을 미리 해주는 용도나 증여용 부동산으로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내가 지금 광명시 아파트 한 채 투자해보고 싶다면 당연히 한 번은 체크해 볼 만한 현장이라 여겨지는데요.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는 분은 상담번호로 일정을 조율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오늘 이곳 외에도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급 무순위 줍줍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